홈팬들의 열기가 뜨거운 가운데 감독의 지도력과 전술에 또 한 번 기대가 모입니다. 상승세를 이끄는 리더십이 오늘도 빛을 발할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가 오고 있는 런던 스타디움에서 인사드립니다. 저는 캐스터 배성재고요. 오늘 도움 말씀 이명철 해설위원입니다. 자, 여러분께 프리미어리그 경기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웨스트햄과 아스날의 맞대결입니다.
네, 선수들 오늘 경기를 양보할 순 없겠죠. 최선을 다해서 멋진 경기를 보여주길 기대하겠습니다.
이번 경기 웨스트햄의 선발 라인업 보겠습니다.
네, 선수들이 5-3-2 포메이션으로 위치해 있습니다. 아, 백 파이브의 3명의 미드필더. 공간을 미리 선점해서 안정된 수비를 보여줄 수 있는 포메이션이고요. 다만 투톱이 얼마나 공격을 잘 이끌 수 있을지가 관건입니다.
아스날의 선발 라인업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4-3-3 포메이션입니다. 중앙 미드필더 3명에 전방에는 3톱까지. 중원 3명으로 중원을 장악하고 3톱의 폭을 넓게 벌려서 측면 공격과 하프 스페이스 공격을 노리겠다는 의도인 것 같습니다.
아스날의 킥오프로 전반전 시작합니다. 공 따냈습니다. 압박 성공합니다. 자, 동료 잘 봤습니다. 부카요 사카. 아, 수비에게 막히면서 볼 빼앗겼습니다. 아론 완비사카.
트로사르. 아, 좋은 패스. 메리노. 헤데고르입니다. 멋지게 공을 차단하는 골키퍼입니다.
지난번 맞대결에서 승리를 거뒀던 감독으로서는 오늘도 승리에 대한 자신감이 있겠죠.
네, 하지만 상대 감독도 분명 단단히 준비하고 나왔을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사실 약이 오르잖아요. 오늘만큼은 설욕하겠다는 의지가 클 겁니다. 그에 대한 대비책을 얼마나 잘 준비했을지가 중요합니다.
여기서 막히네요. 패스 정확합니다. 아, 수비가 상대 공격을 잘 읽었네요. 소유권을 따냅니다.
아, 이런 수비가 팀을 구하는 거죠. 멋진 수비입니다.
볼을 좀 빨리 처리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아레올라. 막혔습니다. 위기죠? 위기입니다. 기회를 내줬어요. 골키퍼 편안하게 잡습니다. 다비드 라이아. 외데고르. 상대팀보다 앞서서 뛰어들어왔다는 판정입니다. 옵사이드 선언입니다. 파케타. 수비 사이로 뚫렸습니다. 터치 좋습니다. 골! 선제골입니다. 첫 골이 나왔습니다. 균형을 깨뜨립니다.
자, 여기서 스루 패스를 정확하게 찔러준 게 유효했고요. 아, 그리고 이어진 이 강한 슈팅. 멋진 골이 완성이 됐어요.
Goal for Arsenal, number 10, Eberechi Eze.
이제 한 골 차로 끌려가는 웨스트햄입니다. 토디보.
깔끔하게 끊었습니다. 요케레스입니다. 요케레스 득점 찬스. 네, 지금 침착하게 걷어냈습니다. 결정적인 수비를 보여줍니다.
아, 수비가 끝까지 잘 집중해.
사카 그대로 골! 또 들어갔어요. 또 득점합니다. 연속 득점에 성공하며 승리에 다가섭니다.
네, 느린 화면이 나오는데요. 아, 박스 안쪽에서 슈팅 타이밍을 빠르게 가져갔죠. 득점에 성공합니다.
점수가 2대 0으로 또 벌어졌습니다. 공을 넘기네요. 웨스트햄. 에베레치 이즈, 완비사카, 니클라스 퓔크룩, 아론 완비사카. 아, 잘라내네요.
네, 패스를 단번에 끄는 플레이가 돋보였습니다.
여기서 어떻게 풀어갈지 기대됩니다. 공을 넘겨주고 말았습니다. 파케타, 미켈 메리노. 자, 높이 찔렀습니다. 막아냅니다. 상대의 허를 찌릅니다. 사카 깔끔하게 공만 걷어냅니다. 가로챕니다. 만들어야죠. 달립니다.
네, 런던 스타디움에서 벌어지고 있는 오늘의 경기, 이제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자, 오늘 경기를 앞두고 커뮤니티가 떠들썩했죠. 어떤 선수가 기량을 보여줄지 궁금한데요. 개인적으로 요케레스를 가장 주목하고 싶습니다.
네, 최다골 기록까지 한 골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아, 오늘 경기에서 그 금자탑을 쌓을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자, 이제 후반전이 시작됩니다. 웨스트햄 상황을 뒤집기 위해서 어떤 변화를 가져갈지 지켜보겠습니다. 화이트, 빅토르 요케레스. 자, 공간을 봤습니다. 요케레스 득점 찬스. 너무 강하게 때렸나요? 골문을 벗어납니다.
Substitution for Arsenal. Coming off the pitch, number 10, Eberechi Eze.
아, 감독이 오늘 활약해준 선수를 교체합니다. 자신의 몫을 톡톡히 해내면서 경기에 충분히 기여를 해줬죠.
To be replaced by 29, Kai Havertz.
길목을 잘 보고 있었습니다. 자, 굴절된 공이 라인을 벗어나네요. 스로인이에요. 루카스 파케타. 강력한 태클 저지합니다. 기회를 엿봅니다. 올라왔는데요. 좋은 전개를 보여줬습니다만 지금도 뭔가 결과물을 만들지 못하고 소유권이 넘어갑니다. 토디보. 제대로 발뻗었습니다. 타이밍 좋았습니다. 빅토르 요케레스. 빅토르 요케레스. 네, 볼 따냅니다. 상대 공격을 읽고 있었네요. 양팀 볼이 그야말로 우당탕거리고 있습니다. 턴오버를 좀 줄여야겠습니다.
네, 경합 상황에서는 미리 좋은 위치를 선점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공 놓칩니다.
부카요 사카. 크로스가 연결되지 않습니다. 자, 압박이 엄청난데요. 볼 빼앗고 전진합니다. 요케레스 득점 찬스. 이게 그냥 골대를 지나치고 말았습니다. 자, 웨스트햄 감독이 선수 교체 카드를 꺼내들었는데요.
Substitution for Arsenal. Coming off the pitch, number 19, Leandro Trossard. Coming onto the pitch, number 11, Gabriel Martinelli.
미토마 가우디. 자, 지금 좋은데요. 길목 차단 멋집니다. 자, 던지기 공격을 준비해야 되는데요. 크리스티안 모스케라, 카이 하베르츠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요.
It's a message for Caitlin. Caitlin, can you please return to the ticket office?
자, 수비에게 가로막히네요.
Your husband is waiting for you.
소유권이 넘어갔어요. 경기 종료까지 15분이 남아있습니다. 득점 기회! 골 또 넣었습니다. 다시 한번 마무리합니다. 계속해서 차이를 벌립니다.
아, 정확한 스루 패스에서 시작된 멋진 플레이였고요. 야, 그리고 인사이드로 절묘한 궤적의 슈팅을 그리면서 마무리가 나왔습니다.
Goal for Arsenal, number 7, Bukayo Saka.
아, 3대0 격차를 벌리는데요. 루카스 파케타, 완비사카, 마갈량이스. 아, 좋은 패스예요. 공 뺏기는 아스널. 이제 남은 시간은 10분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외데고르, 빅토르 요케레스, 가브리엘 마르티넬리. 요케레스 잘 찔렀습니다. 아, 골키퍼 대처가 너무 좋았네요. 완비사카. 자, 웨스트햄 어드밴티지입니다. 아, 감각적인 로빙 패스예요. 자, 지금 수비가 잘 끌어냈죠. 상대 공격을 차단합니다. 미켈 메리노. 아스날의 스로인이 주어집니다. 조금 전 어드밴티지를 줬던 반칙에 대한 카드 이제 나옵니다.
네, 주심이 잊지 않고 있었거든요. 자, 바로 카드가 나옵니다.
자, 웨스트햄 선수를 교체하겠습니다. 미켈 메리노. 자, 인저리 타임 3분이 표시됐습니다. 기도 로드리게스. 깔끔한 태클입니다. 요케레스. 요케레스 득점 찬스. 키퍼 선방입니다. 선방. 자, 그리고 골대까지 맞았습니다. 중앙으로 갑니다. 어렵지 않게 볼 처리합니다. 휘슬이 울리면서 오늘 경기 아스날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승점 3점을 모두 챙기는 아스날. 자, 오늘 경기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오늘 경기 내용이 정말 좋았죠. 아, 탄탄한 수비를 바탕으로 공격에서도 제 몫을 해주었고요. 넉넉한 점수차로 승리를 챙겼습니다.